반갑습니다. 꽃빛 다육입니다. 저희 꽃빛 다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제가 창 세트를 구성해 보았습니다. 연일 국민다육이 세트를 보여드렸는데요. 또 국민다육이를 보셨으니까 이번에는 또 창 세트 보시라고 준비를 해 보았습니다. 이제 창 세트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조금 가격대가 있는 아이들인데요. 바로 요 아이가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환엽 프랭크 슈퍼클론이죠. 환엽성을 띈 프랭크 슈퍼클론입니다. 이런 아이들이 지금 3만원에 판매되고 있고요. 요 아이가 워아이니 2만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자, 프랭크 슈퍼클론하고 워아이니 이렇게만 해가지고 5만원이죠. 그런데 이렇게 창 두 개를 더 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요번 기회에 이름 있는 아이들, 사이즈 큰 아이들 저렴하게 5만원에 드리는 기회입니다. 그리고 5만원이기 때문에 택배는 무료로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어떡할까요? 이 가격이 너무나 너무나 저렴한 가격이죠. 여러분, 이렇게 두 개만 해가지고도 5만원인데 네 개로 해가지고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름표는 다 적어서 보내드립니다. 자, 여기 아이는 블루 와이번입니다. 블루 와이번. 자, 블루 와이번인데요. 사이즈 보겠습니다. 사이즈가 14cm 정도 되는 블루 와이번입니다. 꽤 크죠? 그리고 이 아이는 쉘부르예요. 쉘부르. 엄청 비쌌던 이 쉘부르죠. 이렇게 해가지고 요 사이즈가 10cm 정도 되는데요. 이렇게 4개에서 세상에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만원, 5만원입니다. 2번입니다. 아, 여기는 1번, 1번, 1번 세트. 자, 2번 세트. 네, 3번 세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세트도 너무 예쁘죠? 똑같은 블루 와이번이죠. 네, 블루 와이번, 요렇게 블루 와이번 14, 15cm 정도 되는 블루 와이번에, 네, 요 아이는 지금 워아인이죠. 워아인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번입니다. 자, 4번 세트도 블루 와이번, 요 아이도 14cm, 14cm 정도, 13, 14cm 정도 되는 블루 와이번하고 쉘부르입니다. 쉘부르 이렇게 커요. 이렇게 큰 사이즈. 와, 대박이죠? 이렇게 해가지고 5만원이에요. 이렇게 두 개만 해가지고도 5만원이 넘는데 이렇게 해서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박 쌉니다. 특가 세일이에요. 자, 여기 프랭크 슈퍼클론 사이즈 볼게요. 13cm 정도 되는 프랭크 슈퍼클론입니다. 그리고 워아이니 10cm가 넘죠? 10cm가 넘는 워아이니 이렇게 해서 5만원. 이렇게 두 개만 해가지고도 지금 5만원이 넘죠? 5만원이 넘는 5만원 되는데 이렇게 해서 네, 4번, 5번 세트죠. 6번 세트, 6번 세트는 요 아이가 네, 요렇게 큽니다. 요 사이즈 굉장히 크죠. 이렇게 큰데요. 요런 아이가 지금 저희가 2만원 넘게 파는 아이예요. 예, 뭐 멕시코 야생 마리아인데요. 요 정도 사이즈 하면 보통 3만원 돈 할까요? 3만원 선 할 건데요. 요런 아이하고 여기 베라가모 세상에 3만원짜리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랙 펄사라고 하는데요. 사이즈가 꽤 커요. 사이즈가 꽤 큰데 요 아이가 13cm 됩니다. 13cm 되는 블랙 펄사인데요. 여기 레드 몬드입니다. 레드 몬드, 다이아몬드처럼요. 맑은 그런 맑은 느낌이 있어서 몬드라고 해서 레드 몬드 하는데요. 요 아이들도 이렇게 4개에서 5만원에 드리도록 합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 자, 여기는 8번 세트입니다. 8번 세트. 8번 세트도 블랙 레드 몬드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요 아이 이렇게 해서 10cm, 13cm가 되는 블랙 펄사, 그리고 너무나 필이 좋는, 와우, 요 아이 필 너무 이쁘네요. 이렇게 해서 예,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번 세트입니다. 9번 세트는 쉘부르 사이즈가 꽤 크죠. 10cm가 넘어요. 네, 쉘부르가 이렇게 큰데 세상에. 오, 그리고 베라가모가 3만원. 이렇게 쉘부르도 이 정도 사이즈면 꽤 비쌀 겁니다. 이런 아이들 3만원 선 할 거예요. 아무튼 그래도 저희는 2만원에 판매를 하기 때문에 이 두 개만 해가지고도 지금 2만원입니다. 5만원입니다. 5만원 두 개만 해가지고도. 그런데 이걸 4개 전부 해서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9번 세트, 10번 세트입니다. 10번 세트도 베라가모 3만원짜리인데요. 또 여기 토파즈라는 아이입니다. 2만원이 넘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해가지고 10번 세트 5만원. 자, 11번 세트 베라가모 3만원짜리 베라가모에다가 와, 너무 예쁘죠? 이런 토파즈 대품이에요. 사이즈 볼게요. 사이즈가 12cm, 13cm. 네, 13cm 되는 토파즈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들도 너무 예쁘고요. 이렇게 해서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12번입니다. 12번도 프랭크 슈퍼클론하고 워아이니 이렇게 있는데요. 요런 아이들도 이렇게 해서 5만원이니까요. 요 두 개만 해가지고도 5만원. 계속 두 개만 해가지고 5만원짜리들을 이렇게 정말 두 개 더 선물로 넣어서 이렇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13번입니다. 13번 프랭크 슈퍼클론 3만원짜리하고 쉘부르, 어우, 진짜 쉘부르 너무 좋은데, 요 아이들을 진짜 너무 싸게 드린 걸 아닐까 싶을 정도로, 네, 쉘부르하고 이렇게 해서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14번입니다. 14번도 프랭크 슈퍼클론 워아이니 색감 너무 예쁘죠? 이런 아이. 그리고 요 아이, 아이고, 가을이라서 그런지 이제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얘는 너무 맑으면서 청초한 느낌이 있는 요런 아이 해가지고 14번입니다. 14번. 네, 14번 이제 마지막 15번입니다. 15번 블루 와이번이요. 와우, 이렇게 커요. 블루 와이번. 블루 와이번 하고 여기는 요 아이는 매그넘입니다. 매그넘. 아, 토파즈입니다. 토파즈 이렇게 해서 12cm 되는 요 아이 해가지고 네, 15번. 네, 이렇게 해서 오늘 15개 세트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이번에는 조금 몸값이 거한 아이들을 중심으로 해서 5만원 세트를 만들었기 때문에요. 금방 이 아이들 금방 나가지 않을까, 예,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네, 예쁜 아이들 또 크고 짱짱한 아이들 네, 드릴 수 있는 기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주문하실 때는 제 번호로 문자 주문해 주시고요. 거기에 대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웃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나날들 되시기를 바라면서 이상 꽃빛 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